안녕하세요. 전기기술인입니다. 오늘은 자기유지회로를 쉽게 이해하고 직접 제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. 자기유지회로란 릴레이 코일에 전원을 인가하면 릴레이가 여자되어 자력을 갖게 되고 A 접점 단자와 C 접점 단자가 접촉됩니다. 릴레이 A 접점을 기동 버튼 스위치와 병렬로 연결하고 기동 버튼 스위치를 눌러 ON시키면 버튼 스위치 단자로 전류가 흘러 릴레이가 여자되고 릴레이 A 접점이 연결됩니다. 기동 버튼 스위치를 원위치로 복귀하더라도 릴레이 A 접점을 통하여 전류가 흐르므로 릴레이는 계속 여자되어 있는 상태가 됩니다. 릴레이가 여자되면 릴레이 전원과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적색 램프 등도 점등이 됩니다. 자기유지되어 동작되고 있는 릴레이 회로를 정지시키려면 피비 투 누름 버튼 스위치 B 접점을 누르면 여자되었던 회로가 차단되고 동작 전 상태의 회로로 복귀됩니다. 도면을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회로 도면에 직접 기구들을 연결하겠습니다. 엠씨씨비는 차단기입니다. 위아래쪽 접속 단자에 전원 입력과 출력선을 배선합니다. 릴레이 전원선을 연결합니다. 팔 핀 릴레이는 이 번과 칠 번이 전원 단자입니다. 적색 작동 표시 램프는 릴레이 전원 이 번, 칠 번과 병렬로 연결하여 릴레이가 여자되었을 때 점등됩니다. 녹색 정지 램프의 한쪽 단자는 램프 릴레이 전원 공통선을 연결하고 반대쪽은 릴레이 B 접점 단자로 연결됩니다. 누름 버튼 기동 스위치는 A 접점으로 연결합니다. 누름 버튼 정지 스위치는 B 접점으로 연결합니다. 릴레이의 A 접점과 B 접점이 연결됩니다. 도면에 표시된 기구들을 하나씩 연결하겠습니다. 차단기를 연결합니다. 릴레이 전원 단자를 연결합니다. 팔 핀 릴레이의 전원 단자 소켓 번호는 이 번, 칠 번입니다. 운전 표시등 적색 램프를 연결합니다. 안전 표시등 녹색 램프를 연결합니다. A 접점을 이용한 기동 누름 버튼 스위치를 연결합니다. B 접점을 이용한 정지 누름 버튼 스위치를 연결합니다.
릴레이 A 접점은 릴레이 일 번 공통단자와 삼 번 단자에 연결합니다. 릴레이 B 접점은 회로 윗부분 릴레이 일 번 공통으로 사용하며 아랫단자를 릴레이 소켓 사 번에 연결합니다. 도면 기호의 기구들을 직접 연결합니다. 차단기를 연결하고 기동 누름 버튼 스위치를 A 접점으로 연결합니다. 정지 누름 버튼 스위치를 B 접점으로 연결합니다. 기동 표시 적색 램프를 연결합니다. 정지 표시 녹색 램프를 연결합니다. 팔 핀 릴레이 전원 이 번, 칠 번 단자를 연결합니다. 팔 핀 릴레이 B 접점 일 번 공통단자와 사 번 단자를 연결합니다. A 접점은 일 번 공통단자로 연결되어 있으므로 삼 번 단자 한쪽만 연결합니다. 팔 번 공통단자를 중심으로 오 번 B 접점과 육 번 A 접점을 사용하여도 일, 삼, 사 번 단자를 이용하는 것과 동일하게 작동됩니다. 자기유지회로를 직접 제작해 보겠습니다. 차단기에 입력 전원을 연결합니다. 차단기 출력 단자에서 기동 푸시버튼 스위치 A 접점 단자로 연결합니다. 릴레이 공통 단자 팔 번으로 연결합니다. 전원 출력 한쪽은 릴레이 전원 칠 번 단자에 연결합니다. 알엘 기동 적색 램프 한쪽 단자에 연결합니다. 지엘 정지 녹색 램프 한쪽 단자에 연결합니다. 지엘 정지 녹색 램프 한쪽 단자는 릴레이 B 접점 오 번 단자에 연결합니다. 중앙 쪽 연결 안 된 위쪽 부분 기동 푸시버튼 스위치 피비 원의 A 접점 아래쪽 단자, 그리고 정지 푸시버튼 스위치 피비 투의 B 접점 위쪽 단자, 그리고 릴레이 A 접점 육 번 단자를 함께 연결합니다. 마지막으로 중앙 쪽 연결 안 된 아래쪽 부분 정지 푸시버튼 스위치 B 접점으로 연결 안 된 위쪽 단자, 그리고 기동 적색 램프에 연결 안 된 위쪽 단자, 그리고 릴레이 전원 이 번 단자, 이렇게 세 곳을 함께 연결합니다. 이상 자기유지 회로를 이해하고 쉽게 직접 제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로 보답해 주시면 더욱 알찬 내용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